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월 이십칠일 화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의 계명과 사람의 전통입니다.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는다고 비난하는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 예수님은 그들이야말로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으로 교훈을 삼는다고 비판하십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 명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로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계신 곳에는 언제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 중에 꼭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입니다. 오늘도 예외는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것을 보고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않는지 묻습니다. 장로들의 전통에는 정결규례가 강했습니다. 음식을 먹기 전이나 외출하고 돌아왔을 땐 꼭 씻어야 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아 여호수아에게 넘겨주었고 여호수아는 그것을 장로들에게 넘겨줍니다. 이렇게 다음 세대로 계속 이어진 것이 장로들의 전통이 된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지 않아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이라 여겼던 유대인들은 율법을 더 세부적으로 나누어 복잡한 법을 만들어냅니다. 원래 손을 씻는 규정은 제사장들이 성물을 먹을 때나 시체 같은 부정한 것을 접촉했을 때 지키는 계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점차 모든 유대인들에게 적용시키면서 하나님의 계명처럼 엄격하게 지키게 한 것이 문제가 된 것입니다. 하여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근거로 제자들뿐 아니라 예수님까지도 비난하기에 이릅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사랑을 외치면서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말씀과는 멀어지는 미움을 키우지는 않았는지 생각해 봅시다. 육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의 비판 섞인 어리석은 질문에 두 가지 예를 들어 답을 주십니다. 먼저 손을 씻는 정결 규례에 대하여 이사야의 예언을 제시하시며 장로들의 전통을 고수하는 유대인들의 행위가 위선적인 외식 행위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거룩하고 정결하게 섬기기 위한 정신은 사라지고 손과 몸을 씻는 형식만 남아있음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다음은 고르반 서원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고르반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이 되었습니다 라는 뜻의 서원 예물을 말합니다. 이렇게 서원된 물질은 다른 사람을 위해 그것을 사용할 수 없도록 규정을 지었습니다. 문제는 이를 구실로 부모님께 드려야 하는 최소한의 자식으로서의 의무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부모를 공경하라는 오계명을 가뿐히 어기면서도 부모에게 당당했던 불효자들을 지적하십니다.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라는 서원 예물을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을 회피하는 구실로 삼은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있는 각종 신앙의 전통들이 위선이나 외식으로 변질된 것은 없는지 살펴봅시다. 신앙의 전통이 중요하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설 수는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보다 우리의 생각을 앞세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내면의 동기를 들여다보시는 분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신앙의 규범을 철저하게 지키는 경건의 모양은 있었지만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전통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키는 전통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지는 않았는지 생각해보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